이 세계를 유지하는 세 개의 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 생명, 시간, 그리고 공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힘. 그 근원을 라펜타라고 부른다네. 라펜타 이전의 세상은 세이지라고 불렸던 현자들에 의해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지. 하지만 암흑의 힘을 가진 마왕이 나타나 세계가 위험해진 거야. 에레브 여제와 세이지들, 그리고 여러 용사들까지 함께 싸웠지만 암흑의 힘은 너무나 강해서 완전히 막아낼 수가 없었다네. 결국 세이지들은 스스로를 희생하며 힘을 응축해 라펜타를 만들었고, 그 힘으로 거대한 어둠을 봉인하는 데 성공했지. 에레브 여제는 함께 싸웠던 용사들을 라펜타의 수호자로 임명하고 세계의 라펜타를 전해주며 안전하게 지켜줄 것을 당부했네. 이 세상은 그렇게 균형이 유지되고 있었어. 하지만 느껴진다네. 희미하지만 강력한 어둠의 힘. 다시 영웅이 필요한 시대가 올 게야. 더 궁금한 것이 남았나?